안녕하세요. 바둑 레시피의 정다원입니다. 바둑을 처음 배울 때는 상대 돌을 따는 재미에 두고, 그리고 실력이 조금 향상되면 연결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바둑은 집이 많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죠. 집을 짓는 원리도 이와 같은데요. 집을 짓는 것도 자신의 돌을 약점 없이 연결해서 막을 쳐서 집을 짓는 것이기 때문에 연결과 일맥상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수일수록 상대방 돌을 끊고 싶어하고 그리고 상대방과 싸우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상대방 돌이 튼튼할 때 상대방 돌을 끊으려고 한다면 오히려 자신의 단점만 남아서 이를 그르치게 됩니다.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레시피를 준비해봤는데요. 오늘의 레시피는 연결된 돌은 끊지 마라입니다. 그동안 괜히 상대 돌을 건드렸다가 피해보신 분들, 지금 저와 함께 공부해보신다면 확실하게 숙지가 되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출발해볼까요? 네, 그럼 오늘의 레시피를 알아보기 전에 먼저 연결의 개념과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일단 자상기 형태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상기 모양은 잘 아시다시피 한 칸 뜀을 한 형태입니다. 이런 한 칸 모양 많이들 두시지만 이것이 과연 연결이 된 것인지 안 된 것인지 구분이 안 가셨던 분들 많으신데요. 이 한 칸을 끊으려면 백에게는 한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끼워두는 수죠. 하지만 흑은 단수치고 한쪽을 연결하더라도 백은 당장 끊을 수가 없죠. 단수치고 막아두면 그만입니다. 반대쪽으로 쳐볼까요? 나가야 하는데 이건 역시 한쪽을 연결해 둔다면 당장은 끊어도 막아둔다면 오히려 백돌만 잡히게 된 모습입니다.
정말 특수한 경우, 자신의 돌이 너무 강할 때, 그럴 때를 제외하고는 한 칸은 거의 95%는 연결된 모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한 칸은 이렇게 해서 연결된 모양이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우상귀를 보시면 현재 흑이 차렷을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이것은 설명할 것도 없이 백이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기 때문에 역시 튼튼하게 연결이 된 모양이고요. 좌하귀를 볼까요? 이런 모양은 입구자라고 하죠. 이런 입구자 모양은 A와 B가 맞복입니다. 백이 A의 자리에 둬도 흑이 B의 자리에 두면 이건 역시 연결이 된 형태고요. B의 자리에 둬도 이렇게 A의 자리에 두면 그만입니다. 입구자 모양 역시 연결이 된 모양입니다. 그럼 우하귀를 보실까요? 지금 흑 모양이 어떤 형태를 하고 있나요? 네, 이 모양은 쌍잎이라고 하는데요. 두 개의 잎사귀 모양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 쌍잎 역시 연결된 형태 중에 하나인데요. 백이 이쪽으로 끊으려고 해오면 이렇게 연결하면 되고, 이쪽으로 끊어오려고 해도 이쪽으로 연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쌍잎 형태도 연결된 모양입니다. 한 칸 뜀, 차렷 모양, 입구자, 쌍잎 모양까지 알아봤는데요. 이 네 가지 모양은 연결된 모양 중에 가장 기본적인 형태입니다. 이제 연결된 모양을 알았으니 연결된 모양을 끊지 않아야 할 때 그 경우에 대해서 배워봐야겠죠? 네, 이렇게 연결의 종류에 대해 알아봤으니 이제는 연결된 모양을 어떨 때 끊으면 안 되는지 그 경우에 대해서 알아봐야 할 텐데요. 앞서 살펴봤다시피 차렷 모양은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어 튼튼히 연결된 모양입니다. 하지만 차렷 모양에서 한 칸을 더 띄어둔 한 칸 행마에서는 연결을 끊는 것이 좋을까요? 바둑판을 통해 알아볼게요.
지금 흑과 백이 서로 쌍방간에 공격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 백돌들이 모두 한 칸 뜀을 하고 있죠. 흑 욕심 같아서는 어느 곳을 끊고 싶기도 한데요. 그렇다면 흑으로 한번 백을 끊어볼까요? 일단 이쪽 밑에 한 칸부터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칸을 끊는 경우는 거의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렇게 끼워두는 수인데요. 이렇게 끼워둔다면 백은 어느 한쪽을 단수 쳐야겠죠? 먼저 이쪽으로 단수 쳐볼까요? 그렇다면 흑도 연결합니다. 이쪽으로 연결한다면 이렇게 끊어서 백도 세 점을 잡힐 수 없어 이렇게 뚫어둬야 하는데 또 이렇게 잡아서 이것은 어쩐지 흑이 끼워둔 것이 약간은 효과를 본 형태입니다. 백은 이 장면에서 이쪽으로 단수 치는 것보다는 이쪽으로 단수 치는 것이 좋은데요. 흑이 나갈 때 이쪽으로 연결해 둡니다. 또 당연히 끊어야 되겠죠? 그렇다면 백이 하나 끊어놓고 이렇게 뚫기만 하더라도 이것은 흑이 한 점을 잡은 모양보다 백이 이렇게 흑 진영을 뚫어둔 것이 훨씬 타격이 큽니다. 이쪽 흑 두 점도 약해졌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망한 결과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모양에서 흑이 끼워왔을 경우 이것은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한 칸 모양에서 끼워왔을 때 어느 쪽을 단수 쳐야 하는지 구분이 안 가셨던 분들 많으시죠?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대방이 한 칸 모양에서 끼워왔을 때는 상대방 돌의 약한 쪽에서 단수를 치는 것이 정수입니다. 아까 살펴봤듯이 이렇게 끊으려고 해도 자신의 돌이 끊겨서 엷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한 칸 모양에서 상대방이 끼워왔을 때는 상대방이 약한 쪽으로 단수를 치세요. 네, 이렇게 밑에 쪽에 상대방이 끊어왔을 경우 그 대처법에 대해서 배워봤죠? 일단 밑에 쪽으로 끊어오는 건 흑이 너무 엷어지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걸 알으셨을 텐데요. 그렇다면 위에 쪽 한 칸을 한번 끊어볼까요? 이 모양에서는 양쪽이 한 칸 뜀을 하고 있기 때문에 끼우는 수는 안 됩니다. 이렇게 단수치고 연결하면 혹으로 이쪽 모양은 연결이 돼 있고 이쪽도 꽉 이어서 연결이 됐기 때문에 이쪽 모양에서는 끼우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들여다봐서 끊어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백도 이쪽으로 연결해야겠죠. 또 계속 끊어갑니다. 여기서 이쪽을 먼저 끊어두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쪽을 먼저 끊는다면 백이 꽉 이어서 어차피 이쪽을 받아야 하는데 이쪽이 너무 튼튼하죠? 그러면 흑돌이 공격당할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상대방의 돌에 조금이라도 흠집을 더 남기는 게 좋은 거죠. 이쪽을 먼저 끊어두고 백도 뻗어둘 때 그때 끊는 것이 좋은데요. 이렇게 똑같이 둬도 아까 백이 꽉 이은 것보다는 흑이 하나 끊겨져 있는 게 나중을 위해서 더 좋겠죠? 네, 흑이 여기까지 둔다면 백은 이렇게 한 칸 띄워두기만 해도 흑은 다 봉쇄가 됐고요. 백도 물론 끊겼지만 흑보다는 활로가 훨씬 많습니다. 이쪽으로 날일자하는 수단도 있어서 지금은 이 흑이 이 백에게 잡힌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한 칸 뜀 횡마는 어지간해서는 잘 끊기지가 않는 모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한 칸 뜀 모양을 했을 때는 고민에 고민을 더해서 함부로 끊으면 안 되는 겁니다. 기억해 두세요. 한 칸 뜀 모양은 거의 95% 연결이 된 모양이라는 걸요.
네, 계속해서 연결된 모양, 그 두 번째 모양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쌍잎인데요. 이 쌍잎은 두 개의 잎사귀 같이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둑판을 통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이런 형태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자세히 보시면 흑 네 점이 쌍잎 모양을 하고 있죠? 바로 두 개의 잎사귀 같은 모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쌍잎 모양도 바둑에서 아주 많이 나오는 모양인데요. 과연 이 쌍잎은 끊어질까요? 아니면 끊어지지 않을까요? 일단 이 쌍잎 모양을 끊으려면 이 수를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또 이곳에 둘 겁니다. 네, 금방 아시겠죠? 지금 이 모양은 전체가 연결된 모양입니다. 다른 쪽으로 둬볼까요? 이쪽으로 둬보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이 수도 이쪽으로 연결한다면 아까와 같이 전체가 연결된 모양입니다. 쌍잎은 이렇게 해서 어느 쪽을 둬도 맛보기로 둘 수 있기 때문에 연결된 모양이라고 하는 건데요. 일단 이렇게 둬도 별다른 손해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 교환만으로도 백은 엄청난 손해를 본 건데요. 바로 이렇게 쌍잎을 찔러두는 수는 자신의 활로를 줄이는 아주 안 좋은 수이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찔러둔다면 백이 이렇게 두 칸을 띄워볼까요? 또 이렇게 끊는 수가 가능해집니다. 백이 단수 치면 나가고요. 나가야 하는데 하나 단수 쳐놓고 이렇게 끊는다면 이 돌이 축으로 잡히게 되죠. 그렇다면 찔러두지 않았어도 이런 결과를 초래했을까요? 네. 백이 이 수를 두지 않았다면 똑같이 흑이 둔다고 가정을 해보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백이 그냥 연결을 해둘 수가 있습니다. 이 교환이 안 됐기 때문에 여기에 약점이 없기 때문이죠. 이렇게 미는 수도 가만히 나가면 되기 때문에 전혀 두려워할 것이 없고요.
보셨듯이 쌍잎은 연결된 모양이기 때문에 함부로 끊으려고 한다면 자신의 활로를 줄일 수도 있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차렷은 연결된 모양이라는 걸 알아봤고 그 다음에 한 칸도 연결된 모양이라는 걸 아실 겁니다. 그렇다면 한 칸 더 벌린 두 칸 모양은 어떨까요? 끊어지는 모양일까요? 아니면 끊어지지 않는 모양일까요? 바둑판을 통해 알아볼게요. 화점에서 가장 많이 쓰인 정석을 흑과 백이 둔 장면입니다. 이게 두 칸을 벌려둔 형태죠. 이러한 모양에서 끊기지는 않을까 고민이셨던 분들 많으신데요. 제가 대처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양에서 흑을 끊는 수는 이 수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흑이 이렇게 젖혀두는 것은 또 젖히고 늘어둘 때 이런 식으로 젖혀둔다면 이 돌과 연결이 돼서 흑이 중앙으로 붕 뜨게 됩니다. 여간에서는 위로 젖히지는 않죠. 그렇다면 흑은 어떻게 받아야 할까요? 흑은 여기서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바로 치받아두는 수와 밑으로 젖히는 수입니다. 일단 치받아 보는 수부터 변화도를 살펴볼까요? 흑이 이렇게 치받아 두게 되면 백은 가만히 이쪽을 붙입니다. 막아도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이렇게 이어둡니다. 그럼 흑도 넘어가면 되겠죠? 물론 흑이 끊기지는 않지만 백도 여러모로 활용을 한 모양이어서 이것도 정석 이후에 아주 많이 나오는 형태입니다. 하지만 흑돌이 끊기지는 않았죠?
그렇다면 치받는 수는 연결이 됐다는 걸 알아봤는데 이렇게 젖혀서 받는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젖혔을 때는 어떤가요? 백이 그냥 젖혀둔다면 흑도 끊어서 이것은 역시 연결이 된 모양인데요. 백에게도 묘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곳을 이렇게 끊어두는 수입니다. 흑이 이렇게 단수 친다면 그때는 아까 모양이 다르죠. 이 교환이 돼 있기 때문에 흑이 여길 때려야 합니다. 그때 이곳을 연결한다면 이 흑 한 점과 이 흑돌들이 연결이 차단된 모습이죠. 이것은 흑도 불만입니다. 흑은 여기서 이렇게 단수 치는 것이 정수인데요. 그렇다면 백도 여기를 단수치고 흑은 깔끔하게 때립니다. 그러면 백도 이렇게 이어두는 데까지, 이것도 정석 이후에 많이 나오는 형태인데요. 흑돌이 끊기기는 했지만 이쪽 돌도 두터워져서 백이 당장은 무리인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쪽으로 붙여온다면 흑에게는 두 가지 선택권이 있는데요. 일단 이렇게 치받아두는 수는 연결은 확실하게 됩니다. 붙여도 막아서 단수치고 막고 이렇게 막아서 치받는 수는 끊기는 모양 없이 모두 전체가 연결된 모습이고요. 이렇게 밑으로 젖히는 것은 끊고 단수 칠 때 단수치고 때릴 때 연결해서 비록 이 한 점은 끊어졌지만 흑도 빵 때림을 해서 어느 정도 두터워졌기 때문에 초반에는 백이 어지간해서는 잘 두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석에서는 이렇게 붙여와도 연결이 끊기지 않는다는 뜻인데요. 지금까지 이 정석을 많이 두셨던 분들, 백이 붙여왔을 때 대처법을 모르셨죠? 하지만 바둑 레시피를 통해서 배웠으니 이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네요.
네, 이렇게 오늘은 연결된 돌을 끊지 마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바둑에서 연결은 아주 중요한 겁니다. 집을 지을 때도 사용되고 자신의 돌이 공격을 당할 때도 사용되는 수죠. 이런 연결에도 종류가 있는데요. 차렷, 그리고 한 칸, 두 칸, 그리고 입구자까지 모두 다 연결된 모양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의문점이 드시는 분들 계시죠? 자신은 두 칸 행마를 했을 때 끊긴 경우가 있었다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그렇습니다. 차렷과 한 칸, 그리고 입구자는 95%가 연결된 모양인 반면에 두 칸 뜀은 상대방 돌이 아주 강할 때, 그럴 때는 간혹 끊기는 경우도 생깁니다. 하지만 초반 정석이라든지 거의 대부분 모양에서는 끊기지 않는 경우가 많으니 상대방보다 한 발 더 나가고 싶을 때, 한 칸 뜀이 여의치 않을 때, 그럴 때는 두 칸 뜀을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연결된 돌을 끊지 마라. 오늘의 레시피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더 재미있는 레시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바둑은 전쟁인 것 같아요. 바둑판 안에서의 흑과 백의 전쟁. 계속 싸우고 공격하고 한쪽은 수비하고 어느 한쪽이 큰 영토를 차지하게 되기도 하고 계속 쫓기는 신세가 되기도 하죠. 최후에는 자신의 영역을 많이 차지하는 자가 승리하지만 싸우는 중간중간에서 참 얻을 게 많은 것 같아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놓치기 쉬운 것들을 바둑을 통해서 깨달아갈 때도 있고요. 그런 의미에서 바둑은 전쟁 같은 게 아닐까요?